새누리당 이재오 의원이 성폭행 미수 의혹에 휩싸인 김형태 당선자와 박사학위 논문 표절 의혹이 제기된 문대성 당선자의 출당 문제에 대한 당의 미온적 태도에 쓴소리를 날렸습니다. 이 의원은 전날 트위터를 통해 부패한 전력이 있거나 파렴치한 전력이 있는 사람들을 주위에 세워두면 국민의 신뢰를 잃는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지도자는 그렇게 하면 우선은 편할지 몰라도 대중으로부터 멀어진다며 여기서 지도자는 박근혜 위원장을 겨냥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에 앞서 새누리당은 김형태, 문대성 당선자의 거취 문제에 대해선 당 안팎의 거센 비난에도 불구하고 사실관계 확인 후 결정이라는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천지TV 이인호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TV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